계엄 선포 직후 대통령실 씨씨티비에 포착된 이상민 전 장관의 웃는 장면. 특검은 그가 단전 단수 지시 문건을 직접 보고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. 화면엔 이상민 전 장관이 양복 안주머니에서 문건을 꺼내 건네는 모습이 담겼죠. 한덕수 전 총리와 십육 분간 대화를 나누며 웃는 모습까지 포착됐습니다. 하지만 이상민 전 장관은 그 문건은 울산 김장 행사 자료였다 고 반박했습니다. 특검은 언론사 국회 봉쇄 및 단전 단수 계획 문건이었다고 맞서고 있습니다. 씨씨티비 영상은 대통령실 내부 서른두 시간 분량 일부만 편집돼 공개된 상태입니다. 오는 십칠 일 이상민 전 장관의 첫 내란 재판이 열리고 생중계 여부도 결정됩니다. 과연 웃고 있던 그날 밤 이상민의 손에 쥐고 있던 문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?